딴따른 따르르 둥둥 따라둥. 아, 보통은 뭐야?
지금?
어, 병건이 형 왔다.
뭐야, 내가 다보렉인가 보네?
어, 올보레기야, 형. 못됐어.
와, 랭크전 좆됐네.
수륙양용 핵이야? 근데
예, 제 그 뽀짝상어, 제야.
뽀짝상어가 누구야? 아, 어제 방송, 아,
그 핵쟁이 예, 수고했습니다.
와, 이십 판 전주 육십 퍼네. 씨발, 라펠 들고. 근데 수륙이 핵이라기에는 근데 좀 오래됐는데 아이디?
근데 전부 다 핵이라고 하던데? 전 시즌부터.
그니까 그니까 우리 방송에서 말 많긴 하던데. 이 사람 핵이라는 사람 진짜 개 많네. 뭐 때문에 그러지? 아, 근데 어제부터 방송에서 막 도배되네. 아니, 누구 방송에서 도망간 적 있나? 물어봐야겠다.
아아 들리나요?
예, 혹시 핵의심을 다른 방송에서도 말이 나왔었나?
어 저는 근데 잘 모르겠는데 처음 듣는 얘기여 가지고.
혹시 그거 본캐예요?
아 본캐는 따로 있어요.
아이디 확인 좀 해주실래요, 그러면?
아 방송 켜 드릴게요.
뭐 도망간 적 이런 적 없죠? 도망간 건 없죠?
예. 도망간 건 없어요.
님이 혹시 상업보짝 그거예요?
예예예.
총을 잘 쏴서 핵이라 하나? 사람들이? 아이디 오래됐는데 다?
네. 되게 오래된 아이디였던.
왜 핵이라 하지 다? 게임 다 하시죠?
네.
그러면은 저희 인게임에서 저희 더 만나봅시다 그러면.
네. 네 알겠습니다.
예.
네. 고생하세요.
네. 아니 저 사람 아이디 근데 다 오래됐는데 핵일라나? 핵 아닐 것 같은데? 아이디가 다 오래됐어. 그 에반이 뭔 클랜인데? 잠깐만, 그 수륙양용 한번 봐볼까? 에반? 토너먼트 다 잘렸네. 토너먼트 기록 안 남는데? 토너 삼 시즌. 음, 승률 팔십팔 퍼센트. 아, 근데 승률 높긴 하네? 와, 근데 씨발 본선 진출 일 구 회인데 일곱 번 우승. 아, 근데 핵이랑 연이 있을 것 같긴 한데 전적이? 아, 근데 게임하는 거 봐볼까? 와, 근데 전적 개질인데 이 사람? 와, 승률 팔십오 퍼센트인데? 야, 파티랭 이십 등인데 승률이 팔십... 야, 근데 승률이 팔십칠 퍼센트가 어떻게 나오지? 파티가 누구였길래? 이게 가능한 전적인가? 파티랭 이십 등인데? 갑자기 자기가 한 게 아니라고? 아이디를 팔았다고? 음, 그거 판 거부터 일단 봐봐야겠네. 그럼 핵쟁이가 아이디를 샀단 소리네? 아이디를 왜 회수했는지 들어봐야겠네. 아, 근데 이거 오늘 디코라이브 봐야 될 것 같긴 한데 이십 판 전적이 라플이 육십 퍼센트야. 괴물인데? 와.
아, 아이디 혹시 판 거 언제예요?
아 네.
아이디 팔고 혹시 어떻게 회수했는지 그것 좀 볼 수 있어요?
그거 팔아주는 사람이 따로 있었어 가지고 그 사람인데 지금 깨 있을지는 모르긴 하겠는데.
그 카톡 내용 좀 보여주세요. 그러면 아이디 뭐
아 일단 제가 한번 물어볼게요. 잠시만요.
그 들어보니까 그 아이디를 핵쟁이가 썼다던데 몰랐어요? 알았어요 혹시?
전 몰랐죠 아무래도. 파 예 애초에 팔았던 거니까. 예 팔고 나니깐 그 병행을 보니까 파티링이 블레가 찍혀 있더라고요 그게.
그래요? 그래요. 지금 게임도 잘 되시는 것 같아요. 그 이십 판 전적 보니까 육십 퍼센트시던데? 일단 그 해명 좀 들어보고 저 게임하는 거 좀 몇 판 봐보죠.
아 이 사람이 일어나 있는지를 모르겠는데.
아니 그니까 그 사람이랑 평소에 대화를 했다거나 뭐 그런 거 없어요?
근데 딱 그 사람은 따로 없어요. 예 잠시만요.
음... 아이디 대리 판매는 뭘까? 근데 왜 아이디를 판매를 대리를 하지? 그럼 회수는 어떻게 했어요? 회수 왜 했어요?
아 이게 그 오티피 때문에 제가 회수를 했어요. 이게 오티피 하나가 틀어지면은 다른 것도 아예 못 쓰더라고요.
그거 혹시 내용 볼 수 있어요?
아 네 잠시만요. 이거 찾아볼게요.
보면 될 것 같은데? 잠깐만요.
이거
아, 맞는 것 같긴 한데. 아, 일단 애매하네요.
네.
일단 그러면, 아, 일단 이거는 근데 좀
애매할 것 같긴 한데.
그래요. 이건 애매할 것 같긴 해요. 근데 사람들이 근데 오토에임 같다고 많이들 하죠.
그건 전 처음 듣는 얘기라.
핵의심 많이 한다고 생각을 못할 수가 없을 것 같은데? 왜 중계를 끼지? 자기 아이디를 파는데? 근데 이렇게 핵의심을 하는 사람들이 많은 거 보면 뭔가가 있다는 거지? 존나 피지컬 끝판왕이던가 뭔가 있을 것 같긴 한데?
폭주심 폭포 안 받았다 얘네.
에방, 에방.
어디 폭 하나?
센 있다, 센 있다.
이런 이런까지 형 빠질게 한번. 에방 안에 둘이었어요. 에방 안에 둘.
보이스 가지고 뭐라 하면 안 되지. 목소리는 뭐라 하면 안 돼.
남영이 형 스나 줄까 그냥?
어 나 스나 줄래요? 뭐 해봐.
하지 마세요.
어 A 스나로 봐라 형이.
나 삐롱 삐롱 한번 질러볼게.
오, 삐롱을 질러? 지금 레전드 승급전 중이야.
이걸 찾을까?
삐롤샷.
어, 이러면 내가 애쇼 대놓고 줄게. 근데 폭 먹고 죽을 수도 있어.
맞다.
아니 티켓 폭, 아니 B방 온다.
어, 내가 센 일 밀리미터 찍을게 그냥. 이슈.
First kill.
하나 더 있는데?
하나 더 있다. 하나 더 있다. 하나 더 있어. 어, 들었어 들었어.
어, 뭐야?
B방 먹어놨어.
어? 나, 나랑 대화 안 하지? 방금?
에이온 거 에이온 같다.
들었어, 들었어 이러길래?
있다.
나 마이크 꺼져 있는데?
센 찍는 중.
<laughs>
어.
에방 안 보여.
어, 씨발, 마이크 꺼져, 꺼져 있는 줄 알았어, 순간.
아 에방 아 B방 하나 더. B방 하나 더. B방 하나 더.
둘 다 피백이야.
만난다 만난다 만난다. 하나 둘 셋.
아 미안. 아.
아, 하나 더 우리 좀. 아니 뭐네. 아, 미안.
아 셋 셋 셋 A 셋 A 셋 A 셋.
아, 맞아. 싸웠다, 싸웠다.
아니야.
이거
아, 근데 뭔가 근데 인풋 따는 것도 없고 약간 그 플레이가 근데.
오른쪽 낚시 있었어.
B 하나 있어.
천막이라. 씨.
애쇼 하나, 애쇼 하나, 애쇼 하나.
어.
오,
센폭 조심해, 센폭 조심.
에이미리가 없네.
아다리 좋았다.
피션 나온 거 없어?
삐 하나, 이거 삐 하나일 거야. 아, 삐, 삐.
아 포대디 포대디 포대디.
B샷 안 보여. 가자 가자 해주시고 계속 계속.
어 와봐 와봐.
야, 대문.
오.
아, 예, 예, 대문 대문 대문.
어디야?
어.
오.
아, 나도 하나 더, 하나 더 나왔어. 어, 잘할게.
뭔가 엉성한데 잘 쏘네.
간다. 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.
물어볼까?
이너스님 별풍선 한 개 소중한
여덟 시간 된 것 같은데.
여덟 시간?
후원 감사합니다.
예.
좋은.
그럼 내일 저한테 디엠 하나 남겨주실래요? 게임 좀 하다가 좀 손 좀 풀린 것 같을 때.
네, 알겠습니다.
오케이, 그럼 그때 봅시다.
네네.
예. 뭐, 예, 오늘 마무리 짓, 짓죠.
아, 들리시나요?
어제 그 대리 판매한 사람 혹시 왔나요?
아, 그거 물어봤는데 대답이 없더라고요 지금.
아, 그래요? 오케이.
네.
아, 근데 그 사람도 대화 좀 한번 해봐야 될 것 같긴 한데.
아마 상템에서 판 거라 있을 것 같긴 한데 잘은.
그러게요. 아, 근데 잘하는 것 같긴 하던데, 어제 내가 봤었을 때도. 일단 어제 한 판 봐가지고 어제. 아, 근데 경이롭긴 하다. 근데 라플 데미지가 천이백이 나와. 평데미.
내리막, 내리막 빠르다.
잡사? 그래?
어디야?
잡사가 더 어렵지 않나, 서든은?
삐 빠른 거 조심, 삐 빠른 거 조심.
어, 방, 방, 방.
예방 오션 못 나온다.
오케이, 첫판 매, 첫판 매너.
아, 뭐 내줄까? 야. 앞에 야 농구.
아니야, 근데 팀이 던져가지고 할 게 없어.
어, 나봐, 나, 나봐.
이거 칼 뭔가 좀 예쁘다.
아, 쏘리.
야, 물방 왼쪽? 물방 왼쪽?
잠깐만, 나불.
딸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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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딸깍. <laughs> 그니까 나, 나, 나 그 소리 하려 했는데 <laughs> 나보다 심하긴 한데?
화장실 나라고? 나, 나, 나.
<laughs>
삐 나가자, 삐 나가자, 삐 나가자, 삐 나가자.
오,
나이스, 나이스. 뚫, 뚫, 뚫.
설해봐, 설해봐.
원문 빠른 거 조심.
나.
오.
설해, 설해. 알았어, 알았어. 설해, 설해. 아, 미안. 피 육십, 피 육십.
아, 까비. 딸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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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딸깍.
어, 내가 폭 하나?
와우.
난.
오. 아, 이래서 오토 에임 소리 많이, 이 사람 오토 소리 많이 듣더만.
어, 그냥 잡았어. 와봐, 와봐, 일로 와봐. 아이고. 와봐, 와봐. 점프해봐.
나 본캐 한번 들어가 봐야 될 것 같긴 한데, 이따가? 오!
야, 잠깐만, 잠깐만. 다운. 가자, 가자.
오. 이거 물방 안 들어가면 되지 않을까?
어, 다운. 어, 빠져, 빠질게, 빠질게.
나이스.
야, 원문에, 원문의 시계, 원문의 시계.
좀 핵 같진 않은데?
아, 물방도 물방, 물방.
그림자 보일 것 같은데? 어.
아, 그 쏘리.
지금은 근데 오토 에임 같진 않고 총 잘 쏘긴 한다.
네, 네, 나이스.
아, 나이스.
병영 보면은 좀 약간 라펠 끝판왕이긴 한데.
책방 봐줄래요? 계속 폭.
아,
센멀리 센멀리 다운.
예?
아, 코스.
뭐냐? <laughs> 아니 엠피쓰리 진짜 개사기네.
기다려 기다려 천천히 어디야? 예.
<laughs> 뭐야?
린자 봐주라요.
<laughs> 저 센스나 왜 죽었냐?
오십둘, 니은자 오십둘.
음.
개구 탈 수도 있겠다.
오. 오, 방금 틈으로 약간 조금 각 열어놓은 거 나쁘지 않았네?
다운 기사 좀 말 좀 해줘. 아.
이렇게 그때 흐, 의식이 흐르는 대로 게임하는데 별래야?
램폭.
대빵빵.
와, 아다리 뭐야?
센 다운. 뭐야 뭐야 안 먹어도.
센이 오픈이네?
대빵 빠진다. A 설대로, A 설대로. 인코스, 인코스 필.
아, 꿀꿀이 필, 꿀꿀이 필.
대백이단 둘.
어, 어, 필이야 필. 스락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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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와 삐로 와. 나이스. 개구하네. 아, 개구하네 피칠십.
어그로가 끌리고 약간 자기가 약간 쓸어담는 그런 식으로 하면은 평댐이 높을 것 같긴 한데.
센 봐줘. 센 빼봐줘. 나 앉아 앉아 앉아.
어, 올려줄게, 올려줄게.
센 다운.
오, 와, 근데 총 잘 쏘긴 한다. 오토 에임 소리 들을만 하긴 한데? 존나 무반동처럼 막히네?
역배폭 맞은 거 없어.
야, 인코스 다섯인데 아웃코스 아무도 없네.
아, 둘 다, 둘 다, 둘 다.
아, 헤드샷, 와, 존나 아깝다. 너무 앞이었어가지고.
아이고.
와, 아깝네.
야, 책방 패스, 책방 패스.
아니야, 아니야, 뽑지마, 뽑지마. 오. 와, 이건 또 뭐야?
아, 피 딱일. 아, 아니 근데 포지가 씨.
오, 와, 근데, 아.
야, 피딱 있어, 피딱 있어.
<laughs> 근데 엄청 조용조용히 꿍시렁꿍시렁하네. <laughs> 귀엽다.
피 하나 있다.
어, 조용히 하고 싶은 말 다 하긴 하네.
아이고. 안녕하세요.
<laughs> 뭔 소리야, 씨. 아, 근데 아군으로 돼 있어.
언더 지른 거 다운.
아, 근데 샷이 좋긴 해.
매점 라플, 매점 매점 라플.
아, 센 둘 나왔다.
아, 까비.
아니야.
보고 있어, 보고 있어, 보고 있어.
아, 삐방. 아, 포지가 씨. 갈문 갈문 앞.
계속, 계속 혼자서 푸지가, 씨, 안 들리게. 그니까, <laughs> 존나 귀엽네. 아직도 누워있어? 아, 씨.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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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 피백 다운.
오, 잘 쐈다.
야, 아니야, 스나 있었어.
아, 일상거래 마련.
뺐나 보다.
어, 근데 무빙.
어, 피오십.
다운.
아, 언더 피 사십.
저, 근데 저 형 존나 웃겨, 근데. 나이스.
나이스. 좋아. 형 반자 나와 있는 거 몰라.
아, 근데.
회사다리형 그냥 클리어 가던가 당구장을.
오!
그렇지.
오? 이게 뭔 폭이야? 오!
나이스.
뭐야? 느낌으로 폭. 앞에서 쏘신 것 같은데, 시체가?
나이스. 이단 사례, 이단 사례, 이단 사례, 이단 사례.
느낌으로 폭 보소?
오케이, 필,
나이스.
오케이, 하나 더, 오케이, 하나 더.
나이스. 와, 너무 잘해. 와.
왜 근데 목소리 난 괜찮은데? 아.
힘 한번 나가봐.
<laughs> 오.
다운.
오, 뭐야.
다시.
한 판 더 보고 딱 기율이.
나이스.
오케이, 막판하고 원격까지 하고 갈까요, 오늘은?
네네.
이번 시즌은 계속 꾸준히 하실 건가?
근데 아무래도 그렇죠. 저 부캐도 찍긴 해, 하- 찍고 싶긴 해가지고.
야, 부캐까지 별레전드 찍겠다는 마인드부터가 살짝. 그러니까 나도 목소리 계속 듣다 보니까 귀여운데? 원격 보면 알 것 같긴 한데 원격에서 클랜 나면은 약간.
빠진 거 같은데 설대에서?
개구 아래 다운, 개구 아래 다운.
오.
아 뭐야 있다 있다. 아 오른쪽 있다.
어, 머더 형 승급했네?
책방 하나, 책방 하나, 다운.
응 어.
오. 와, 근데 총 잘 쏘긴 하네. 이 정도면은 뭐. 아, 내 엠피쓰리가 개사기긴 하다, 근데. 공시랑 공시랑. 오. 어, 근데 특수총 없인가?
아, 센 째고 있다.
어, 근데 샷 좋긴 하네. 이 사람이 오토 에임.
아, 아깝네.
아, 까비. 살짝 무빙은 좀 모르겠는데 총을 존나 잘 쏘네.
책방 왔네.
정진양이? 아, 헤드 쏘면은 다 잡을 것 같긴 한데. 오. 야, 근데 각성 좀 하네.
말 가지 말 가지 기다려봐.
쟤 중엽이도 좀 하는데.
센 봐줘, 센 봐줘.
아, 근데 평댐 보면은 우리 클랜 오라고 말하고 싶은데 뭔가 디코라이브 보니까 어, 뭔가 왜 이렇게 아쉽지?
나이스. 이게 몰라. 이거 개구 아닌가?
삼십 초?
야, 어제 이십 판 전적이 쓴 이 사람 라펠 두고 육십일 퍼센트에 천이백 데미지 나왔었다니까? 이십 판 전적이?
이게 나, 이게 난 나빠.
개고 안에?
다운. 숫자 맞췄어.
야,
개고 안에 있었어?
어, 뭐야? 총 존나 잘 쏘네?
모르지? 다운 인아웃 안 와?
아, 애설 때, 애설 때, 애설 때.
존나 귀엽네.
쌤 보는 쌤 패스 보고 있어 나.
나이스. 일로.
아 센스 아 센폭 나왔다. 센폭 센폭.
아, 하나 더 피 팔십이, 피 팔십이.
아, 아깝다.
개구나카도 몰라, 이제. 개구나카도 몰라. 나이스. 개부 바로 한번 해줄래, 또?
아 근데 아까 진짜 르 때문에 진짜 억까당해가지고. 아.
그러면 이거 그냥 센폭판에
개부 바로 좀 해줘.
투패 슬렌더라고 있어.
가는 거 어때?
그래도 될 것 같긴 해.
내가 개보하고 센 개찰고 갈 테니까 타카가 그 뭐야 책방 나갈 준비해줄래? 그 타카가 신호를 준다.
멘트 멘트 마시.
제발 이기자 형.
인아웃은 좀 안전하게 해주고 상코스
형 제발 이기자.
야, 쟤는 뭐 나무젓가락을 들고 다니냐?
봐줘야 돼.
나무젓가락 아니구나. 아, 저거 제노칼인가?
뻑뻑뻑. 이런 거 없어 잠깐만.
우리 개발 좀 기다려야 될 듯?
아.
형?
준비됐어?
기다려 기다려 우리는 안 됐어.
아 개발이 미안. 아.
아, 아니
기다려야 된다니까?
아 미안, 미안.
기다리라니까.
어쩔 수 없어.
나 나가면 돼, 나가면 돼.
아,
하나 필.
나 나가.
아, 아쉬운데?
아 미안.
아, 아쉽다.
와, 근데
이거, 아, 내가 개발 먹어야 했나?
아.
까비 까비. 오케이, 딱 여기까지만 하고. 혹시 근데 본 실력이 혹시 몇 퍼센트 나온 것 같아요 오늘?
어 오십 퍼센트도 안 나온 것 같은데요.
오, 오십 퍼센트 안 나왔다고? 그래요?
네.
그 대리 판매하는 사람 혹시 안 왔나요?
어 네. 아직 대답이 없는 것 같은데요. 어 대리 판매 온 사람이 아직 없네요.
아, 중립 기어에서는 그래도 원격에서 좀 건덕지가 안 나온다면은 저는 클린일 것 같은데, 원격에서도 약간 좀 애매모호하게 뭐가 나오면은 어, 조금 살짝 문제가 될 것 같긴 해요.
아 네.
예, 일단 원격하고 일단 봅시다 그러면.
네, 네, 고생하세요. 감기 조심하시고. 바이.
예, 밖에 안 나가면은 감기 걸릴 일이 없죠.
아, 새해잖아요.
예, 새해 지난 지 이 주일 됐고요.
고생했어요.
네, 방송 좀 하세요 일단.
<laughs>
일단 저기 뭐야, 원격 클린 나셔가지고 저는 클린이라고 볼 것 같긴 해요. 근데 추후에 또 핵의심 받으면은 어디 사세요 혹시?
네. 네. 저 경기도 사는데 남양주시 쪽.
아, 그럼 머더 형 집 가가지고 약간 오픈인지 싹싹 하면 될 것 같긴 한데, 그- 저는 근데 클린일 것 같긴 해요. 좀 평범하긴 했어도 구간이 구간인지라 평범하면 잘한 거긴 해요.
네.
아래 구간 가면은.
네.
예, 그래서 어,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. 뭐 필요한 거 없으세요? 근데 뭐 하실 말씀이라던가?
아 뭐 딱히 할 말은 없는 것 같아요.
뭐 필요한 것도 없으세요?
어. 아 네. 딱히 뭐 필요한 것도 없어 가지고.
예?
네.
뭐 필요한 거, 뭐 아니 그러면은 저기 뭐야, 이렇게 그냥 가신다고?
아 네. 딱히 뭐 제가 뭐 제대로 뭐 보여준 건 없어 가지고.
아, 원격 클린 나고 이 정도면은 제 기준에선 잘했다고 생각해요.
어 이게
이 원격 클린 나가지고.
거의 아다리로 거의 게임하는 것 같긴 한데 <laughs> 제가 타이밍으로 게임을 해 가지고.
예. 그래, 오케이. 그러면은 저기 마지막 심하게 치고 가죠 선생님. 그러면 랭크, 랭크에서 오늘 선생님 존나 패줄라니까 제가.
아 네. 아.
예?
아 점수도 많이 빨려 가지고 아.
어, 혹시 클랜 생각 있으면 혹시 연락 주세요. 그러면 저기 랭커 좀, 랭커에 좀 굳어 있으면은.
아 네. 네 알겠습니다.
예, 수고하세요.